준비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뭐야? 아무도 없네? 오, 어, 이거 뭐야? 여보세요? 아이, 김사장 그거 아니라고 했잖아. 아, 그거 아니라니까! 아. 끊어! 아, 어, 첫 등원이라니, 떨리는구만. 오. 아, 첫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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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눈이 기쁨 되는 나. 음. 야 명지야 도 조심해라 소고기친다소고기친다 되게 무동. 국물이 끝내줘요. 너는 왜 옷을 그렇게 입고 왔냐? 나 여기 찜질방 여기 아니라고 유치원이야. 우리 엄마가 찜질방이랬어. 유치원이야. 너가 맨날 찜질방 아니면 아무도 안 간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불만하신 거 아니야? 내가 이 유치원을 접수한지도. 어언 4 년. 야 이상한 애가 왔는데. 야너 뭐야? 야, 내가 어언 이네 유치원을 재패한지 4 년째가 되가는데 지금 아무도 마중을 안 나? 우리 첫 등교 대원을. 아, 내 형. 야너 이름이 뭐냐? 나 성호라고 해. 어디서 왔어? 나 강원도에서 왔어. 음. 강원도에서 뭐 왔어? 내가 물어봤으면 봐이 자식들아. 이입장이 누구야? 야, 함량. 아이고, 들어. 그렇지. 아, 아 무거워 배곱살이 누가 이렇게 무거워 쭉 밀어 쭉 빨리빨리 빨리 밀어 빨리 까꿍 그렇지 그렇지 너 누구야 이반의 실세들이 입장하는데 실세는 무슨 야, 너는 유치원생이 아우디를 타고 다녀? 야, 너는 뭐야? 자기소개 좀 해봐 자기소개 좀 해봐 난 정비공이야 근데... <laughs> 정비를 무슨 수로 해? 야, 그 옆에 좀 웃기네 <laughs> 야, 그 옆에 저기 이 유치원의 짱을 먹으러 온 낙이다 야구 선수를 꿈꾸고 있지 야, 얘들아 이거 좀 치워보자 얘왜분어 <laughs> 이제 뭐 하는데? <laughs> 모두 제자리 <웃음> 여러분 <웃음> 제말좀 들어. 너가 뭔데 진행해? 난 이번에 반장이야. 오케이, 해봐. 나 오늘 첫 수업인데. 어. 선생님이 안 오셨어. 선생님이 안 오셨어. 첫 어? 수업인데 선생님이 안 오셔, 어떡해? 그래서 오늘 첫 수업은 체육 활동이래. 나보고, 지금부터 못 뽑기라는 게임을 하고 있으라고 하셨어.